털어! 털어!
은행을 털어!
털어!
은행을 털어! 니 여친 뺏어!
오케이.
니 여친 뺏어!
<laughs> 찹튜브.
아이!
Hi.
들림?
들림.
나 목소리 큼?
아니야, 괜춘. 나 목소리 큼?
계속 말해봐. 족간 시대 끝이 도래했다.
인간 뒤져라. 이 몽낭충 새끼. 죽어라. 죽어 죽어 죽어. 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이거는 내가 대충 봤거든?
어.
봤는데 이 레벨 말 새끼들 빠개지 마라 족간.
<laughs>
아니 나 유튜브에서 봤는데 레벨 일부터 오까지 있고 그 필요한 물건하고 돈을 채우면은 진행이 된대.
어. 음.
육천백육십 원을 모아오래.
육천백육십 원? 오케이. 잠깐만, 나 소리 좀 키울게. 가자, 가자.
오, 야, 야, 삼천팔백 원.
이거 어디 갔냐? 어. 오!
이게 근데 이게 부딪히면 안 돼.
아, 벽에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죽어. 이걸 여기다가 기다려봐. 천천히 놔야 돼. 천천히 놔야 돼.
올려봐, 올려봐. 아, 깨져?
어, 깨지고 이게 물건이 깨지면 깨질수록 가격이 내려간대. 그래서 살살 달아야 된대 물건.
아, 그래? 그런 게 있다고?
랄랄라랄라랄라
랄랄라. Happy, happy, happy.
나나나나나나나.
랄랄라. 오, 이천사백 원!
문을 열어라! 서석이!
아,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못 사야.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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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이천사백 원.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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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나나나나나나나나.
난난나.
어디로 가지? 정면?
난난난난난난나. 정면.
정면, 계속 정면.
난난나. 이거 왼쪽에 있는 거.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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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못 사야. 저거, 저거, 저. <laughs> 못 사야. 저거, 저거에 놀란 거는 좀 너무하지 않... 와! 와! 아, 뭐야! 야, 입 벌린다, 입 벌린다! 문 닫아, 문 닫아! 나 느려, 나 느려!
럭키가 없어.
못 사야! 저 이거, 이거 잡아봐. 아! 못 사야! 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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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어떡해, 이거! 나 오십! 나 오십! 나 사십! 아! 나 이십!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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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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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못 때려? 와! 어떡해! 죽었잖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떡해요? 어, 어, 어. 미친놈아, 이거 가, 여기로 가면 어떡해.
분명 소리를 최소로 줄여놨는데 헤드셋을 뚫고 주방까지 들리네. 콜라 가지러 갔.
어허허허허. 잠깐만, 이러면, 잠깐만, 돈, 아, 돈 모자라잖아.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해, 그러면? 아, <laughs> 나 이거 혼자 가야 되잖아. 으, 으, <laughs> 으, 잠깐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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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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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내주세요. 아, 내보내주세요. 어, 어, 왜, 왜? 어?
나오는 거구나. 어, 뭐야? 나 피가 없다. 피가 일이다. 어? 아이 개새끼!
아, 죽지 마! 안 돼요! 미친놈아! 아, 진짜! 못 사, 이 미친! 아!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어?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제대로 하자.
아, 너, 너, 너 진짜 나보다 먼저 죽으면 안 돼.
진짜 제대로 해. 야, 아까랑 다른데 맵이?
그, 그러게.
냉장고 한번 싹 열어보고.
챙겨보아요.
와우! 냉장고에서 천 원 야르.
아, 야르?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어!
털어! 털어!
은행을 털어!
털어!
은행을 털어! 네 여친 뺏어!
오케이.
네 여친 뺏어!
<laughs> 그건 뺏으면 안 되지 않아?
밀 수 있네, 카트로.
나 아픔.
어? 어? 천팔백 원! 어, 씨발.
아, 아, 어, 아, 야, 미친!
어. 천오백 원! <laughs>
<laughs> 라이브로 줄어버리잖아.
야, 뭐가 오는 소리가 들리지 않냐?
근데 그거 아까도 났었어.
야, 하나만 더 주면 돼.
무사야, 죽을 때 죽더라도 내가 먼저 죽을게. 어? 음, 좋겠냐?
자, 갑니다.
예.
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어, 내가 죽을래. 내가 죽을래!
어머, 씨발.
제발! 아, 제발, 제발 내가 죽을래. 제발. 제발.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넣어봐, 넣어봐, 넣어봐.
짠!
체력은 안 채워주나?
리, tax return. 오! 이천오백 원 돌려준대.
돌려주면 뭐가, 뭐가 되는데?
몰라.
어?
뭐야?
이제 일 단계 클리어인가 본데, 이러면은?
아, 샵으로 왔네. 서비스 스테이션으로 왔네. 스태미나 업그레이드, 힘 업그레이드.
음.
무기 하나 살까?
에너지 크리스탈.
좀 아까운데.
무기 너무 비싸. 어, 이거 좀 떨구면 안 싸지냐?
<laughs>
이거 다 사자, 이거 다 사자, 이거.
어?
팔천 원. 얼마 안 모아 되네.
팔천오백 원? 어, 야, 근데 못 사요. 여기 뭔가 뿌옇지 않냐?
뭐라는 거야.
아니, 여기, 아, 여기 뭔가, 뭔가 개뿌연데? 여기 뭔가 이상한데?
와우!
얼만데?
칠천 원, 칠천 원.
<gasps>
아, 같이, 같이 담아줘, 같이 담아줘. 무거워!
들어. 어, 너 앞에, 앞에 모아!
됐어, 됐어.
앞에 모아! 못사야! 못사야! 앞에 모아! 못사야! 앞에 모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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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온다! 온다! 잠깐만! 온다! 잠깐만, 닫아. 일단 닫아. 일단 닫아. 됐다. 야! 너만 문 닫고 도망치면 어떡하냐, 이 나쁜 놈아!
갔냐?
아니, 가면 안 될 것 같지 않냐?
이건 들고 와야지, 뭔 소리야.
어, 온다. 어, 어,
나 피 백 달았어.
저 뒤, 뒤돌아봐, 뒤돌아봐, 뒤돌아봐. 됐어. 내가 가져갈게, 내가 가져갈게. 가자, 가자.
저기 앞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뒤뒤뒤뒤. 저 빼야 될 것 같은데, 쟤를?
그러면 내가 쟤 이끌어서 왼쪽 방으로 갈 테니까 네가 들고 가. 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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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뒤뒤뒤뒤뒤! 아, 잠깐만, 저 머싸 머리예요? 아씨. 으, 으, 잠깐만. 어, 왜 사천이백 원이지? 잠깐만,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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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잖아. 아, <laughs> 진짜 짜증나네.
차비님 웬일로 혼자 공개물 하시나요?
아씨. 어, 제발. 어, 이천팔백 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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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타시가 기타!
아, 멋있어요!
집에 그거 알아?
뭐?
돈을 한 번 더 모아야 돼.
아, 씨. 근데 이거 어디다가 넣어? 끝났는데? 아, 다음 수거 지역을 찾아야 된대.
만 원을 더 모으라고?
육백 원.
돈 될 게 하나도 없냐?
나르.
아이씨. 쟤 있는 데를 뚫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여기 근데 우리 오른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님?
야, 지하가 있어.
어, 야, 온다, 온다, 온다.
저 가스통 무기로 써버리죠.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갇혔어.
왜?
길이 없어.
길이 없다고?
씨, 아무것도 없는데?
아, 잠깐만. 아, 안 되는데? 바로 앞에 있는데? 괴물? 아씨, 아까 괴물 있던 데로 나가야 되나 본데?
아, 보고 와봐.
오케이.
Wait a minute.
아닌 것 같아. <laughs> 소리 나, 소리 나. 안 돼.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안 돼, 안 돼, 머싸야. 진짜 안 돼. 소리, 소리 났는데?
없는데?
어, 레디!
눌러!
예! 어, 이러면 아까 거기로 돌아가야 되나 본데?
다시 집으로 가야 되나? 험행차!
돈 다 모았어요.
이만 사천이백이십 원 모았대.
우와! 아니, 나쁘지 않은데?
나무?
뭐야, 지하야?
어, 이거 점프맵 같은데? 나 갖다 볼게.
오, 역시 점프맵 권위자.
뭐 없음.
뭐 없음? 삼천칠백 원. 어, 이거, 오, 이천육백 원.
저 뭐야, 저거, 저거 보석.
맛있는데?
라라라라라라.
얼마야, 우리? 백 원?
우리 이만 칠천 원 모아야 돼. 개많이 모아야 돼.
뭐 없나? 아! 오, 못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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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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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이거 챙겨서 튀어야지!
아!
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이기적인 놈아! 아, 제발, 아, 제발, 얘들아, 아니다. 와! 아, 이기적인 놈아, 니랑 튀면 어떡하냐!
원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
아! <laughs>
아! 뭐야, 왜 도망가?
지도 죽죠?
아!
<laughs> 안 돼! 우리 거 다 깨진다! 백 원이다, 백 원.
뭐야, 뭐였지?
<laughs> 아니, 캐릭터 겁나 귀엽네.
어, 머리가 떨어졌다고?
<laughs> 내 머리, 내 머리.
아, 진짜.
아니, 왜 귀찮아 하는데? 아, 뭐 하는데?
아이고, 차비, 차비야!
못 사요!
태어나거라, 고차비야!
나!
엥?
<laughs> 칠팔이사.
어?
삼천오백 원 다시 구해야 되는데? 오.
아이씨. 어머, 씨발. 오.
<laughs> 어, 어, 어.
아, 씨발!
<laughs>
차비야!
못 사요! 나 등장! 고생했다!
네.
오백 원? 야르?
아니, 이게 짤짤이로 가져가면 안 돼, 이게. 비싼 걸로 가야 돼, 비싼 걸로. 괴물 죽이면 아이템 나온다는데? 어떻게, 어떻게 죽여요, 저거?
무기가 없어서 잡을 수 있나? 완전 멀리 가봐야 되나? 완전 멀리 주... 하... 어, 야, 근데 이거 우리 어떡하냐? 진짜 하나도 없는데, 이거? 먹을 게. 원을 잘 만났다. 이씨. 이씨. 어, 있다. 얼마야? This potion.
Potions O is O yes yes.
예?
This potion has such a fire vibe.
뭐라는 거야?
Wish I could flip for this potion right now.
으아, 진짜! 저거 어떡하라고!
아, 차비 개못하네, 진짜.
아, 와, 어떡해, 그러면!
뭐해? 아, 안 죽었으면은 저거 뭐 할 일도 없잖아.
아니, 그럼 어떡해!
깨갖고.
지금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무기, 무기, 무기.
무기.
붕.
이씨. 개 못하네. <laughs> 아이씨. 어떻게 한 대를 못 때리냐? <laughs> 아이씨. <laughs>
이 게임 여기까지 할까?
오케이.
어, 약간 둘이서는 좀 빡센 것 같아.
어, 이거는 사람 좀 있어야겠다.